오늘도 마블워치는 즐기는 주인장.
거기 있어? 너 거기 살아? <laughs>
그러던 와중 시청자가 추천한 아이언피스트에 눈을 뜨게 되는데.
야, <laughs> 운영법을 깨달아버렸다. 약간 딜둠의 맛이 나는데? 전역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 다시 갑시다. 살아났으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셜입니다. 네, 오늘 해볼 거는 강철 같은 주먹 남자 아이언피스트입니다. 난이도가 엄청 높거든요? 근데 어제 방송 네 시간 하면서 느껴본 건데 확실히 얘가 둠피스트 냄새가 나요. 울버린보다 더 둠피스트 냄새가 나. 일단 확실한 건 얘도 한 명은 잡고 갈 수 있다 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목표는 아이언피스트 마스터하기. 아이언피스트 사용법부터 보여드려야겠다. 아이언피스트 사용법이 어제까지만 해도 이 질풍참 선진입인 줄 알았거든요?
You know my legacy, but this is a whole new.
스킬 설명을 보면 질풍참이 상대의 체력이 낮으면 데미지 더 들어간대요.
Another loser to punch.
근데 그게 아니야. 더 좋은 게 있어. 이 정도 거리면 상대한테 이렇게 표식이 떠요. 이때 평타 누르면 다가가요. 하, 이런 기능이 있었어. 유도가 있었어.
This fight was never yours.
딱 봐서 딱 숨어 있다가 각 보고 주먹 차징해. 공속 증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로 팬이래. 이거예요.
You uh, kinda.
이거였어요. 근데 여기서 좀 쫄린다 싶으면 여기서 명상을 해요.
抱元守一
그러면 최대 체력 그 이상을 쉴드를 채워줘요. 명상이. 그리고 주먹으로도 채워주고. 이거예요. 그냥 재밌는 게 느껴지죠 여러분? 어? 나, 나 얘한테서 약간 둠피스트의 희망을 느꼈어. 딜러 둠피스트의 희망을. 가봅시다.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컨텐츠 망해. 그러니까 이 친구의 목적은 한 명을 죽인다예요. 최소한. 한타에서 이득을 보겠다가 약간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도 월 보고 있어요. 쉴드 채워놓고.
手
아, 이거 너무 멀다. 야, 아.
Sorry, you're getting up.
이겁니다. 어, 그 사이 끝났어? 어, 잠깐 뭐야. 야, 근데 얘 진짜 힘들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 버프 아직 있는 줄 알았어. 다시 다시 다시. 얘 진짜 마스터하기 힘든 건데. 난이도 별 네 개 맞음. 개똥 싸고 있다. 지금이다. 좋아요.
Far from legend. 抱元守一。
아, 실수. 잡아주고 잡아주고 오! 쉴드 채워주고 다시 한번 가주는 거지.
Nice! 그러니까 지금 별 다섯 개 등급인 애가 없단 말이야 게임에. 별 네 개가 제일 어려워요. 별 다섯 개 등급 나오면 어떻게 되려나? 스킬 페이지가 세 개일려나? 스킬이 막 열 개일려나? 막 스킬 조합해서 싸우는 거 아니야?
I am ready to put on a show!
궁 뺐고 궁 뺐으면 nice. 사실상 이긴 싸움이다. 저 친구 heal pack 먹어.
爆元手一。
아, 그니까 왜 여기서 얘네가 어그로 끌지? 아, 암살 좀 하자 나. 좋아요.
Another epic victory! Big win! Don't forget, securing the mission area is your top priority.
And I already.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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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꺼. 진짜 또 이런다. 야, 야 게임이 안 꺼져. 아니 게임을 빨리 끄고 싶어도 게임이 빨리 안 꺼지는데? 갓게임이에요 진짜. 나만 나만 이래? 나만 이렇게 잘나요? 나만 이런 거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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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또 근데 경고 뜰 거 아니야. 어? 탈주 계속하면 그거 된다고. 아니 나 이 단 점프해가지고 거기 올라갈 생각하고 있어서 막 신나했는데 방금.
You are always outmatched.
따라가! 따라가! 죽여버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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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I am ready to put on a show!
You kind of brought this on yourself.
어? 야 나까지. 나 뱉어줘. 고마워.
Look who just showed up. Sorry, Moon Knight.
죽어야. 데니랜드? 걔가 내가 애니에서 보낸가? 잠깐만. 아이언피스트 애니. 이거 이름 뭐더라? 그러니까 스파이더맨이었는데? 이건가? 어 여기 노바도 나오잖아. 노바 맞네. 어 나온다. 맞아, 나오네. 어, 나 얘네들 호감이란 말이야. <laughs> 어? 어렸을 때 얘네 봐가지고 얘네 너무 호감이야. 아이언피스트. 데니랜드 맞네. 얘 개호감이야.
To win this one. 안녕하세요.
어, 내 아이언피스트가!
一夫当关。
I want to play, play Iron Fist, bro. Bro, bro. Hey, dude.
The back now. The mission area is yours! Double K O!
Fight is over.
That's three!
오호, 뭐야, 누구야?
Soul Mantis.
나 죽어!
Four in a row!
섹시하잖아. 개잘하잖아. 힘빨이라고요? 나만 킬러고 어시가 삼 위밖에 없는데? 붙어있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아니, 벽에 무한으로 붙어있는 개사기임. 이게, 이게 개사기임, 그냥. 이거 하나 때문에 얘가 딜둠보다 징그러운 거임.
You've captured more than half of the mission area. Keep going. We are
어, 야, 궁, 궁 뺐다, 궁 뺐다. 궁 뺐어? 자, 오늘 이렇게 아이언피스트를 즐겨봤고요. 개인적으로는 마블 라이벌스에서 즐겼던 근접 캐릭터 중에 가장 재밌었습니다. 신규 캐릭터 중에서도 문나이트와 같이 가장 재밌는 캐릭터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냥 둠피스트가 아니라 겐지랑 섞은 듯한 둠피스트 느낌이어가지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새로운 영웅을 한번 마스터해보겠습니다. 어떤 영웅을 하면 좋을지도 한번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마셜이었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영상이 끝나야 되지만 분량이 팔 분이 안 돼요. <laughs> 죄송하지만 또 억지 분량 늘리기 좀 한번 해볼게요. 우선 녹화 시간이 두 시간이나 됐는데 게임이 튕기는 게 한 여섯 판 정도가 있었습니다. 한 판당 이십 분보다 안 돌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죄송하지만 한 번만 더 억지 분량 늘리기를 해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 여러분들 지겨우실 테니까 오늘 어떤 거 드셨는지 얘기나 한번 해볼까요? 저는 어? 말하는 사이에 어, 팔 분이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마셜이었고 앞으로는 억지 분량 늘리기로 어, 또 뵙시다. 마셜이었습니다.